네, 다 같이 창세기 삼 장 십육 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한글부터 읽고 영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고통과 수태를 크게 늘리리니 네가 고통 중에 자식을 낳을 것이요 또 너의 열망이 너 남편에게 있겠고 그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여자에게, 하와에게 에, 지금 내리는 일종의 그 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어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unto, unto라는 것은 요즘 말로 하면 to, 누구누구에게 이런 뜻입니다. Unto the woman, 그 여자에게 he, 여기서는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said, 원래는 에, said unto the woman, 이, 여기 와야 되겠죠. 그 하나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I will greatly multiply. 이게 크게, greatly라는 것은 크게 라는 것은 will은 뭐뭐 하겠다라는 의지가 되어 있습니다. 하겠다. 어떻게 하겠느냐 하면 multiply, multiply, 증가시키겠다. 이 증가시키다라는 뜻으로서 multiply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원래 multiply라는 것은 아주 배가시키다, 많이 늘리는 거죠. 배가시키다. 또 두 번째는 그 방금 했던 것은 증대, 증대시키다. 그죠? 이렇게 증대시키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 늘리다 같은 말이죠. 혹은 또 번식하다. 번식하다. 이런 뜻으로 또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thy라는 것은 your라는 뜻이죠. 너의 sorrow, 이 sorrow라는 것은 요즘 말로는 슬픔이겠죠. 슬픔. 그런데 그 당시에 고어로 쓰일 경우에는 pain이라는 뜻이죠. pain. 이 pain이라는 것은 고통이죠. 이런 그 너의 고통을 늘리고 또 thy, 너의 conception, concep, conception이라는 것은 두 가지 뜻으로 있는데 여기서는 잉태라는 뜻도 있고요. 또 무슨 수태, 그 다음에 수정, 지금 같은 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conception이라는 단어는 무슨 개념 뭐 이런 의미도 쓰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해석하는 할 때에 너의 슬픔, 즉 고통을, 여기서는 너의 고통을 증가시키고 그리고 너의 잉태를 증가시, 크게 증가시킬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버리면 안 됩니다. 여기, 여기서 생각해 보시면 상식적으로 너의 슬픔을 자, 일단 증가시킨다. 자, 슬픔, 무슨 슬픔을 증가시킨다 말입니까? 의미가 포함되지 않게, 어, 전혀, 어, 의미가 떠오르지 않게, 않죠? 그리고 너의 잉태를 증가시킨다. 뭐 임신을 증가시킨다. 이거는 어, 이렇게 해석을 해버린 게 지금 여기 한번 보시면 내가 너의 고통과 수태를 크게 늘린다. 이렇게 해버렸어요. 이런 뜻이 아닙니다. 고통을 늘리고 또 수태를 늘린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그 말이 아니라 여기에 원래 영어 어, 영어에서 여기 명사가 나오고 이렇게 또 명사가 나와서 하나의 뜻을 이루는 해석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 death and honor, 만약에 예를 들어서 death and honor 이렇게 하면 death and honor, 죽음과 명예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거 death and honor 이렇게 죽음과 명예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어에서 명예로운 죽음 이런 뜻입니다. 이런 것은 명예로운 죽음 이런 뜻이죠. 이와 마찬가지 이런 이렇게 해석되는 영어 문법 규칙, 규칙이 있는데요. 이런 영어 문법 규칙을 두고 뭐라 그러느냐 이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하나의 그 hendiadys의 용법입니다. 수사학에서 품사가 이 두 개의 명사 또는 형용사를 and로 연결해서 이렇게 하나의 뜻을 이루어내는 이런 수사법을 hendiadys라 그래요. 어, 한번 적어보면 제가 hendiadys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런 구문을 이쪽으로 그래서 hendiadys.
Hendiadys, hendiadys라고 해요. Hendiadys. H E N D I, H E N D I A D Y S, hendiadys, hendiadys. 그 보통 이사일이라 그러죠. 그래서 이 두 개 명사 또는 형용사를 and로 연결하여서 하나의 뜻을 나타내는 것을 hendiadys 용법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번역할 때에 내 고통과 내 수태를 크게 늘린다. 이게 이런 뜻이 아닙니다. 여기에서는 너 잉태의 고통을 크게 늘린다. 즉 잉태하는 고통입니다. 여기서는 여기서는 잉태하는 고통, 잉태하는 고통이겠죠. 여기서는 어, 아이가 수중에서 임신해서 그 다음에 참 아이를 가지고 배가 불러서 다니면서 참 그 힘들지 않습니까? 이러한, 그리고 또 아이를 낳는 그 엄청난 큰 고통을 어, 지게 됩니다. 이러한 고통을 thy sorrow and thy conception이라는 잉태하는 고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여기 말하는 것처럼 내 고통과 고통을 늘리는 게 뭡니까? 또 수태를 크게 늘린다는 말이 뭡니까? 그것은 어, 고통과 수태를 크게 늘리는 게 말이 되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어, 잉태하는 고통입니다. 이게 문법 규칙에서 hendiadys 용법입니다. 그래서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늘리겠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보시면 여기 세미콜론이 있습니다. 이 세미콜론이라는 말은 이 비슷한 이 말끼리 연결시킵니다. 혹은 반대의 의미가 있는 것을 서로 연결시키는 게 세미콜론입니다. 그래서 세미콜론의 가장 그 대표적인 게 첫 번째 그 등위 접속사. 이 세미콜론이라는 것은 어, 등위 접속사라는 게 있습니다. 등위 접속사. 여기 등위 접속사는 영어에서 and라든지 but이라든지 or, so for 어, 이렇게 이것이 없는 가운데서 두 개 이상의 절, 없는 가운데서 두 개의 절이 이렇게 연결될 때 쓰이는 그런 게 세미콜론입니다. 그래서 세미콜론의 용법은 뭐냐 하면 이렇게 and but or so for로 연결되지 않고 이렇게 두 개의 문장이, 두 개 이상의 문장이 나올 때 이렇게 예, 세미콜론을 씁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 또 나오죠. 어, in sorrow, 고통 중에 연결되는 겁니다. 위 앞에 문장 잉태의 고통을 크게 늘리리라 하고 또 이렇게 에, 원래는 이 비슷한 그러한 문장이 이렇게 연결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고통 중에 thou shalt, thou you죠. 너가 shalt bring forth. 여기서 bring forth라는 것은 이 나타나는 거죠. 자녀들을 children, 자녀들을 낳게 하겠다 이 말이죠. 하나님께서. 그리고 또다시 여기에 세미콜론이 나왔습니다. 같은 비슷한 아, and but also for로 and but also for로 연결되지 않고 이렇게 비슷하게 해 넣어놨습니다. 이렇게 세미콜론이죠. 그래서 세미콜론이라는 말은 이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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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이렇게 다 비슷한 그러한 그 말들이 문장들을 열거할 때 이렇게 쓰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어, and thy desire. 그리고 또 뭐냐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세미콜론을 주고 and 넣어주죠. 여기서 그리고 thy desire, 너의 욕망이죠. 어떤 여러 가지 소원, 소망, 바라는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desire라고 그러는데요. 이 desire는 이 뜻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예, 첫째, 첫째 이 desire는 뭐 우리들의 그 갈망 이렇게 또 뜻이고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욕망. 이 desire라는 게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요구. 네 번째는 성적인 욕구, 성적 욕구 같은 것도 있습니다. 그 이런 것들이죠. 에, 또 강렬한 이 뭐에 대한 강렬한 열망. 어떻게 보면 강렬한 강렬한 열망이죠. 그 이렇게 뜻입니다. 그의 당신의 너의 욕망은, 너의 욕구는 바로 어떻게 돼 있느냐 하면 너에게 너의 남편, thy husband죠. 당신의 너의 남편에게 에, 달려있게 하겠다. 이런 뜻으로 어, 하십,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또 어떻게 하느냐면, 그리고 그가, 여기서는 he는 누구를 가리키면 thy husband를 가리키죠. 아, 너의 남편이 rule over thee 하는 것은 you죠. 너를 rule over, 다스리게, 다스리게 하겠다라는 뜻이죠. 다스리게 하겠다. 그러니까 에, 남편이 너를 다스리게 하겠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보통 이 reign, rule이라는 말은 에, rule over라는 것은 R E I G N 이래서 reign이라는 뜻이겠죠. 어, 다른 말로 하면 그 지배한다 이런 뜻이겠죠. 에, 좀 어려운 말로 하면 조금 dominate라는 뜻이죠. dominate 이런 의미가 되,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통 삼 인칭에는 이렇게 shall을 쓰고요. 어, 삼 인칭에는 이렇게 shall을 어, 씁니다. 주어가 삼 인칭이죠. Thy desire 삼 인칭이죠. He도 삼 인칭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여기 shalt가 나옵니다. 이 shalt는 요즘 말로 하면 물론 shall이겠지만 그 당시에 고, 고어에서는 어, thou가 주어로 나올 때, thou가 주어로 나올 때 이렇게 shalt를, 어, 요즘 말하면 shall이겠지만 어, shalt를 쓰게 된 것입니다. 어, 이 인칭에서 어, shall의 직설법이 되겠죠. 어, 그 당시에는 이 인칭 단수, 즉 특히 이 인칭 thou의 직설법, 직설법 이 인칭 단수, 이 인칭 단수, 특히 thou죠. 아, thou의 이 인칭 단수 직설법 현재형이 바로 shalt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이 전체가 어, 되겠습니다. 이, 이 내용이 이렇게 됩니다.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nto the woman he said. 하나님께서 그 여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도치가 되었으니까 he said unto the woman 이란 뜻입니다. I will greatly multiply. 내가 크게 multiply, 증가시키겠다 이 말이죠. Thy sorrow and thy conception. 이 말은 hendiadys 용법으로서 문법으로서 여기에서 잉태한 고통을 크게 늘리리라. 그거 세미콜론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연 비슷한 어, 문장의 내용들이 연결되어질 때 이렇게 세미콜론 혹은 앞의 내용과 비슷한 반대의 의견이 나올 때도 이렇게 세미콜론을 씁니다. 이번 경우에는 비슷한 내용이 연결되죠. 또 고통 중에 너가 shalt bring forth children, 아이를 낳게 하겠다. 또 세미콜론을 하면서 그리고 너의 desire, 이런 욕망은 바로 너의 남편에게 달려 있도록 하겠다. 그리고 그 남편이 너를 이렇게 다스리도록 shall 하겠다라는 그런 하나님의 의지가 달려있는 그런 내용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